반갑습니다. 온도파이낸스 여러분들. 자, 온도파이낸스 어제 하락을 이겨내고 다시 한번 삼 점 사 퍼센트 정도 상승하는 모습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모습인데, 한 시간 봉으로 체크를 해봤을 때 지금 오전 열두 시까지 지금 이제 온도파이낸스가 어디까지 한번 빠집니까? 자, 온도파이낸스가 천백 원까지 빠졌었어요. 그러다가 다시 한번 지금 빠르게 말아 올리고 있는 모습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데, 저는 이제 짧게 보면, 작게 보면 토큰하죠. 작게 보면 알더블유에이 대장이자 크게 보면 이제 비티씨와 마찬가지로 하나의 거대한 테마를 이끌고 있는 대장으로서 온도파이낸스는 그동안에 이제 하방을 어느 정도 마무리할 거라 보고 있어요. 특히 온도파이낸스가 직접적으로 엮여있는 리플이 이제 이십오 년 시장을 주도하는 코인이 될 확률이 큰 만큼 온도파이낸스 또한 리플과 함께 함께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라고 한번 설명드려보고 싶고, 제가 어제도 저희 구독자분들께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이렇게 이 번호로 제가 문자 많이 갈 겁니다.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가 많이 갈 것 같은데, 이렇게 어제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 천백 원 이하까지 내려오면 잡아보자. 이거는 목표가 제가 어디까지 일 차적으로 이 천칠백 원까지 구체적으로 잡아드려보면서 끌고 가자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번 영상 통해서 왜 제가 천백 원에 잡아드렸는지, 그리고 삼월달 지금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어떠한 호재가 있는지 제가 전부 다 공개할 거니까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을 하기 전 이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두 가지만 먼저 부탁을 드려보면서, 현재 지금 이제 온도 파이낸스를 먼저 보신다면 이 온도 서밋이 지금 먼저 다시 한번 개최가 된다 그러고 있고, 자, 미국 내에서 자 보시면 이 미국 내에서 굉장히 중요하다 하고 있는데, 얘네가 이 스텔라 네트워크, 자, 이 스텔라 코인과 지금 함께 할 수 있다고 지금 대놓고 말하고 있죠. 그러면 최근에 지금 이제 다들 아시겠지만 이 아서레프, 자, 리플과 더불어서 플러스 이제 뭐예요? 자, 이 스텔라까지 지금 들어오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생태계 자체가, 이 온도 코인이 갖고 있는 생태계 자체가 정말 많이 커질 거라 그 생각을 하고 있고, 플러스 이 티비엘까지 생각을 한다면 온도 파이낸스는 정말로 지금 현재 가격 천이백 원, 뭐 천삼백 원 돌파하는 게 아니라 일 차적으로 삼월, 삼월 안쪽으로 저는 이 천칠백 원은 당연하게 돌파를 해줘야지 이제 온도 파이낸스가 제자리 찾아가는 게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 자, 더불어 비트코인 매거진은 자, 비트코인 전략적 비축 관련돼서 행정명령이 촉박하게 지금 새롭게 준비가 되고 있다고 지금 대놓고 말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 행정명령 자체가 지금 다들 아시겠지만 시장의 방향성을 정해준다고 말씀드렸었죠. 이미 이제 코인은 법적 테두리 안에 들어오게 될 것이고, 자, 그리고 이제 미국의 주 단위, 그리고 전세계 이 국가 단위의 매집이 시작될 거예요. 그랬을 때 먼저 누가 올라가요? 이 비티씨가 다시 한번 정신 차리고 올라갈 것이고, 그 뒤를 각 테마의 대장, 뭐 에이아이, 다들 아시겠지만 또 뭐가 있어요? 레이어 투, 뭐 웹쓰리, 정말 많은 코인들이 다시 한번 그 자리를 찾으면서 올라가게 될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단기간적으로 수익 볼 수 있는 그러한 구간이 완성될 거니까 여전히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 말씀드린 것처럼 기회가 있다 설명을 드려보고 싶고, 자, 그래서 현재 이 온도 파이낸스를 주봉상으로 조금 더 한번 디테일하게 살펴보자면, 온도 파이낸스는 이미 이제 팔월 달부터 구월 달, 시월 달, 이제 십일월 달 이 상승 파동이 시작을 하기 전까지 바닥을 잘 다져놓은 상태예요. 그리고 이제 여기 상장을 하고 나서 업비트에서 만들었던 매물대를 크게 이탈하지 않는 모습을 그대로 한번 보여주면서, 저는 다시 한번 여기 제가 말씀드렸던 일 차적으로 천칠백 원까지는 올라올 것이다. 왜냐? 지금 바닥 구간에서 살짝 위에요. 그러면 여기 물량대를 소화하기 위해서라도 지금 이 천칠백 원에서 천오백 원 사이 매물대를 만들어줄 것이고, 그리고 제가 설명을 드렸던 이 토큰화 관련돼서 알더블유에 관련돼서 성과를 보여주기 시작한다. 그렇다면 다시 한번 이천이백 원, 이천칠백 원 결국 상반기 안쪽으로 이 삼천 원을 돌파하는 모습 그대로 보여줄 수 있다 생각하는데, 지금은 그럼 뭐 하면 안 돼요? 놓치면 안 된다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희가 저희 구독자분들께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전부 다 연락을 드리잖아요. 어떻게 한 번씩 연락을 드려요. 이렇게 제가 온도파이낸스 어제도 이렇게 신호 드리고 있는데 아마 특별한 일이 없지 않는 이상은 매일같이 한 번씩 신호 드릴 거예요. 그래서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흐름 잡아드리도록 할 거고요. 지금처럼 이 개인 번호 공일공 칠칠공팔 팔삼오사 백 퍼센트 무료이고요. 지금처럼 온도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갖다 주신다면 삼월달 이 차 반등 시기와 더불어서 토큰화 관련된 호재 일정까지 전부 다 잡아드릴 거예요. 그래서 단기간적으로 이 온도파이낸스가 천칠백 원 돌파하는 시기까지 제가 놓치지 않고 전부 다 잡아드릴 거니까 지금처럼 이 앞에 있는 번호 공일공 칠칠공팔 팔삼오사 지금처럼 뭐예요? 온도 딱 두 글자만 문자 부탁드려 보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가 준비한 온도파이낸스 간단한 브리핑 영상은 여기에서 마감을 하도록 할 거고요. 이제 시장 잠시 시장을 보려면 결국 얘를 한번 봐야겠죠. 자, 어느 정도 저는 이제 하방하는 흐름을 끝냈다고 생각해요. 이제 일월 달부터 이어진 비트코인의 하방이 어느 정도 끝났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현재 이제 맥점에서 다시 한번 뭐 할 거예요? 차근차근 주봉상으로 봤을 때 이 거래대금이 다시 한번 들어오기 시작을 할 거고, 그때 비트코인은 다시 한번 이렇게 갱신해주면서 시장을 언제처럼 작년 일월달, 이월달처럼 이렇게 어마어마한 상승 파동이 났던 그런 구간 다시 한번 만들어줄 거라 보고 있으니까 현재 시장 자체가 변동성이 정말 커요. 그렇기 때문에 당장에 이제 급등하는 코인이 아니라 여러분께서 당장 바로 다음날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을 제가 전부 다 놓치지 않고 잡아드릴 거니까 본격적으로 여러분들 상승장 시작하기 전에 최대한 투자금 많이 만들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준비한 온도파이낸스 브리핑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 거고요.
자, 지금까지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정말로 수익이 간절하다가 생각을 해요. 자, 그래서 제가 대표적으로 잡아드린 코인 바로 이 에스티피가 하나 있죠. 자, 이월달에 무려 백 퍼센트 이상 폭등하는 종목인데 제가 이월 사일날 이 에스티피 한번 잡아드려서 에스티피 팔십오 원에서 구십 원에 한번 잡아드렸죠. 목표가 백사십사 원에 잡아드렸는데 얘가 어디까지 올라가요? 무려 백칠십 원까지 정말 어마어마한 폭등을 다시 한번 보여주면서 단기간적으로 약 백 퍼센트의 폭등을 보여줬는데, 이렇게 이월달, 일월달 시장 힘들다고 하더라도 여러분께서 이 복리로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은 정말 많이 준비가 되고 있어요. 더불어서 지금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게 누구예요?
자, 바로 이 인물 일론 머스크잖아요. 일론 머스크 지금 다들 아시겠지만 지금 트럼프와 더불어서 이제 트럼프가 삼월달 이제 새롭게 뭐래요? 이제 코인 관련돼서 진흥책 펼치고 있잖아요. 그렇다면 트럼프 다음으로 지금 이제 행정부에서 정말 큰 힘을 내고 있는 건 바로 일론 머스크인데, 제가 지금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소개해드릴 코인은 바로 일론 머스크의 공식 코인이다. 지금 대놓고 나와 있는 코인인데, 우선 이 코인의 지금 트위터, 자 지금 트위터 화면인데 제가 일부러 편집을 해왔어요. 자, 먼저 보시면, 자 커뮤니티에서 따뜻한 말씀을 받고 있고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동시에 무대 뒤에서 정말 믿기 힘든 일이 일어나고 있고 저희는 큰 일을 하고 있고 큰 움직임에는 시간이 걸립니다. 자, 안심하세요. 모든 것이 올바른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고 저희가 상상한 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아직 많은 것을 공유할 수 없어 죄송하다. 하지만 저희를 믿으세요. 곧 직접 볼 수 있다고까지 합니다. 자, 일론 머스크 기반의 코인이 지금 이제 트위터 커뮤니티에 대놓고 이렇게 올려줄 정도로 이제 많은 관심을 받고 있어요. 그랬을 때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자, 저는 구독자분들과 함께 매매를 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누적 수익률 백 퍼센트 확인을 먼저 시켜드리고 있는 거고, 그러면 저 또한 이런 코인을 매, 이제 매매를 같이 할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매매하는지 매매 방법과 목표가 그리고 상장가까지 한번 잡아드릴 건데, 자, 과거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이 도지코인을 한번 생각을 해본다면, 자, 삼 년 사이 버텨서 몇 배? 약 사백 배 이상을 지금 벌었다고 하죠. 그래서 밈코인 랠리가 계속되는 이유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건데, 자, 만 칠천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실현했다고 합니다. 도지파더 머스크, 다들 아시겠지만 뭐 삼백오십팔만 원 매수해서 십오억 원 벌어갔다. 일 년 동안 팔천삼백 퍼센트 먹었다. 이런 코인들이 뭐 알트코인들인가요? 아니에요. 대부분 어떤 코인이요? 이 밈코인, 그것도 이 머스크, 머스크가 말 한마디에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폭등했던 건 다들 기억을 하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 머스크와 관련되어 있는 코인을 준비를 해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고, 제가 지금 이 코인 관련돼서 지금 먼저 한번 보여주자면, 지금 이제 육천만 개 이상 언락을 먼저 한번 준비하고 있고 일 분기 안쪽으로 메이저 거래소에 상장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삼월달 안쪽으로 이미 상장 가능성이 정말 높겠죠. 그러면 저는 구독자분들께서 밈코인은 이제 내가 상장가로 매매하는 게 아니다. 물론 상장가로 매매해서 큰 수익 보는 코인들도 많겠죠. 하지만 밈코인은 내가 가장 빠르게 이 극초기에 발행가로 매매했을 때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크나큰 수익 그대로 가져갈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기 때문에 지금 저희가 이런 종목 잡아드리고 있는 것인데, 자, 정리를 한번 해보자면 이미 고래가 이백만 개 이상의 이 코인을 매집을 하고 있다는 이 지표가 먼저 한번 보여드리고 있죠. 이 숫자 한번 보이실 거고, 현 시점 자금은 대부분 밈코인들 쪽으로 옮겨질 수밖에 없어요. 왜냐? 삼월달 변동성이 정말 크니까요. 그리고 일월달에 이미 이 트럼프 기반의 밈코인이 어떻게 됐어요? 지금 약 이만 프로 이상 떡상을 하면서 어마어마하게 날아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 밈코인 놓쳤다면 저는 이 코인을 잡아봐야 된다 생각을 하고 있는데, 지금 이 하이퍼리쿼드, 뭐 지금 아시겠지만 밈코인 관련돼서 지금 거래량이 역대급으로 터져주고 있다, 이런 걸 보여주고 있는데, 저 혹시라도 내가 지금까지 영상을 보시고 지금 이 트럼프와 같이 이 공식적으로 이 밈코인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처럼 위에 있는 번호 이 공일공 칠칠공팔 팔삼오사, 자, 지금처럼 숫자로 칠 번, 자, 이 숫자로 칠 번만 문자 보내주신다면 저희가 한 분 한 분 전부 다 답장 드리고 있으니까 혼자서 끙끙대지 마시고 지금처럼 이렇게 무료 코인 받으셔가지고 여러분께서도 슈퍼개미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 거고요. 이거 외에도 궁금한 점이 있다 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위에 있는 번호 이 공일공 칠칠공팔 팔삼오사 숫자로 칠 번만 문자 부탁을 드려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